너부터 해. 넌 못하니까.
어, 으, 소녀시대.
소녀시대.
여기 아까비.
아, 블랙핑크.
어디 할 건데?
여기? 아, 큐더블유알?
어려울 것 같은데?
여기, 아, 레드벨벳.
레드벨벳. 그럼 나는 여기 아이브 이쪽일 것 같은데?
아이브.
아, 트와이스.
트와이스. 아니, 맞는 게 하나가 없네.
그러니까 맞는 게 하나도 없어.
그러면 여기? 아, 베이비몬스터?
아, 아.
아, 근데 게임이 좋다.
그러니까 저 베이비몬스터 좋아해요.
이쁘신 분들이 계속 나오네. 르세라핌. 음.
음, 여기 이세돌.
이세돌?
여기? 어, 아, 큰일 났다, 큰일 났다, 큰일 났다, 큰일 났다.
트와이스. 어? 야, 오케이, 오케이. 이제 다 맞출게. 우리 지금까지 하나도 안 맞춘 게 레전드거든?
그러니까
<laughs> 여기가 아마 트와이스!
아,
오픈하지 않았던 걸 오픈해야 되는데. 여기? 아, 큐더블유알!
큐더블, 아, 큰일 났는데 나?
두 개!
아니 너무 일방적인 거 아니에요?
여기? 아, 이세돌!
어, 아,
여기잖아!
아, 세 개.
세 개!
아, 미치겠네. 아, 나 이거 기회가 없을 것 같은데?
여기? 아, 소녀시대 여기!
아, 저기요, 저 차례는 언제 와요?
안 와요, 안 와요.
<laughs> 어, 네 개.
기다리세요. 오지 않아요. 여기? 아!
아이씨, 아!
<laughs>
언제 틀려주세요, 언제?
다 맞춰버릴게. 기다려봐. 지금 좀 신중해지는 편. 여기.
여기 했었잖아. <laughs> 여기 했었잖아.
<laughs> 아, 아니야, 맞추면 되는 거잖아.
맞춰봐, 그러면.
맞추면 되는 거잖아.
어.
여기. 아, 에, 에, 어.
어, 오케이. 아, 르세라핌 여기죠. 한 개. 여기.
블랙핑크.
잠깐만, 여기일 것 같은데, 그러면?
레드벨벳. 야, 웃겨. 고맙다, 고맙다. 레드벨벳 여기. 여기 모르니까 하나 오픈해보자. 아, 블랙핑크 두 개.
안 돼! 안 돼! 안 된다, 안 된다!
그러면 이제 여기, 어, 아이브?
여기 했었잖아.
아, 야, 골라봐.
자, 일 번, 이 번, 삼 번.
<laughs> 일 번, 이 번, 삼 번. 나 일 번.
아, 씨, 끝났다.
오! <laughs>
나 하나밖에 없어, 하나밖에.
야, 웃겨.
이런. 어?
클라스야.